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서로가 거짓을 버리고 각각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만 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을 내어 죄를 짓지 말도록 하시면서 설령 분을 내었다고 해도 그날 해가 지나기 전에 다 풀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신의 손은 도둑질을 하지 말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데 사용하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의 입은 더러운 말보다는 덕을 세우는데 그 입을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모든 악독을 버리고 노함과 분냄 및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함께 버리게 하면서 성령님을 우리 모두들에게 근심시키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날까지 성령님께 인치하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나요? 너희는 서로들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도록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해 주신 것처럼 빛의 자녀들도 참되고 진정한 그 생활을 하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빛의 자녀가 걷는 진정한 이 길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오늘 이 시간도 함께 은혜를 나누어 가겠습니다. 첫째, 빛의 자녀가 걸어야 하는 바울의 교훈입니다. 빛의 자녀라 하면 그리스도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앞으로 어떻게 걸어야 한 것에 대해서 바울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한마디로 말하기를 빛의 자녀는 하나님을 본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본받아야 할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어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가 사랑을 나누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빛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본받아 그대로 드러내도록 하게 하신 바울이 이번에는 빛의 자녀가 해서는 안 될 것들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말하고 있나요? 무엇을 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쳐 주고 있나요? 부도덕한 성격을 삼가고 윤리적으로 추하고 더러운 행위를 하지 말 것과 끊임없이 쾌락을 추구하는 그와 같은 탐욕, 그 생각조차도 거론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말하기를 그리스도인들은 천하고 추한 말, 그 더러운 말을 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의 자녀에게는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빛의 자녀들로부터 이런 생활을 멀리 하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욕하는 자, 곧 우상 숭배하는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런 일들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고 유혹하는 자들을 항상 경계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깨어 너희들이 그들을 경계하는 것을 늦추지 말도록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와 같이 경계하게 하는 것은 빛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기업으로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한 것이지만 하나님을 떠나 유혹하는 자들에게는 무엇이 임할까요? 하나님의 진노가 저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저 유혹하는 저들에게 늘 삼가 조심하도록 여러분들을 토닥거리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빛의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난 자들과 같이 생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저들과 같이 너희가 생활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왜? 하나님의 진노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바울은 빛의 자녀들로 하여금 어떻게 그 생활들을 하라고 권면하고들 있나요? 과거에는 어둠에 있다가 빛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빛의 자녀가 맺어야 할 그 열매들을 너희들은 맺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의 자녀가 맺어야 할 이 열매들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나요? 빛의 자녀들의 열매는 어떤 열매가 빛의 삶에가 열는 바로 그 열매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있는가요? 이런 것입니다. 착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착한 열매는 그 성품이 온유한 성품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의로운 열매를 여러분들은 맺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의로운 열매는 자신의 행위에 있어서 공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에 따라 그 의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공정한 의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한 열매를 맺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진실한 열매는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됩니다. 바로 언행심사가 순수하고 정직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열매를 맺어야 빛의 자녀라고 할 수 있다라고 우리 바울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열매를 생활 속에서 맺기 위해서는 바울이 로마서 12장 2절을 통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인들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의 온전하고 그 선하신 뜻에 일치하는가, 일치하지 않는가, 맞는가, 맞지 않는가, 내가 정말 옳게 가는가, 그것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가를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봐야 하는 거예요. 일치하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빛의 자녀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빛의 자녀는 이것으로 끝나나요? 아닙니다. 빛의 자녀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아야 하고 어둠에 있는 자들을 책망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르게 가지 못하니까 그들을 놔두는 것이 아니에요. 책망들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들의 죄악을 타일러 보고 꾸짖어 보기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세상의 폭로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안 되면 저 세상에 고발하기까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빛의 자녀가 해야 할 의무요. 빛의 자녀가 보여줘야 할 행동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을 수도 있어요. 온갖 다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바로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의 자녀가 어둠에 있는 자들을 책망하며 그 빛의 열매를 맺어갈 때에 그 생활을 드러내 보여주고 또 저들에게 나타날 때 어둠의 자녀들 그 자신들이 자신이 행한 행위가 어떤 것인지를 알고 깨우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지 않고 그것을 덮어가고 그것을 묻혀버리고 간다면 저 어둠의 자녀들, 바르지 못한 그들은 절대로 깨닫지 못할 것이고 바르게 주님 앞에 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둠의 저들의 그 생활 행위를 그 어둠의 자녀들이 보고 빛의 자녀들에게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들을 꾸짖고 나무라고 고발하고 그리고 알려야 할 의무가 우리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빛의 자녀들은 아직도 어둠에 묻혀 잠자는 저 아들, 딸들을 우리는 앞장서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깨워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그들에게 외땅을 당할지라도, 왕따를 당할지라도, 그들에게 욕을 먹을지라도 우리 빛의 자녀들은 이 바른 것을 전해야 되고 그들에게 말해야 되고 그걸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빛의 자녀들이 나갈 방이고 그리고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어둠에 있는 저 아들, 딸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죽음 가운데 있는 어둠의 자녀들을 일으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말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들에게 증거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들에게 다가가서 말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역사는 우리 주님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고 여러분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빛의 자녀는 세상의 모든 악의에 절대로 물들리지 말고 거기에 여러분 휩쓸리지 말고 휘말려들지도 말고 거기에 동조와 동참하지도 마시고 어둠의 권세에 붙잡혀 있는 어둠의 자녀들을 위하여 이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자녀를 붙들고 있는 저 공중의 악한 영들아 물러갈지어다. 그리고 그 어둠의 자녀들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그 깨우는 바로 그 빛의 열매를 여러분들은 맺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빛의 자녀의 모습을 보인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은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 그 자신들이 어둠의 권세에 있는 자녀들의 그 유혹에 휘말려들지 않고 빛의 자녀로 공고히 똑바로 굳건하게 바르게 서 나가기 위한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들은 어둠의 자녀들의 죄악을 책망하고 사람들 앞에 드러낼 줄 아는 빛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나요? 어둠의 제약에 있는 자들이 자신들의 모든 행위를 깨닫고 우리들에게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의 여러분 이치, 하나의 진리, 하나의 길을 열어놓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12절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둠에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있나요? 생명의 빛을 저들에게 얻게 한다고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빛 자체이기 때문에 어둠과 전혀 어울리지 못하는 상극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악과는 공존해 보려고 해도 공존할 수 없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빛을 드러내기 위하여 세상에 다니면서 외치기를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들라고 하나님께 나오도록 선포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어둠의 자녀들은 여기저기에서 이곳저곳에서 몰려나왔습니다. 이러한 광경을 누가 보았나요? 누가 목격했나요? 저 서기관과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위기를 느꼈고 예수님을 협박하기도 하면서 알지도 못한 복음을 전한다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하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그 무엇도 앞을 가로막지 못했고 예수님의 복음을 멈추게 할 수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이 복음은 사방으로 번져 뻗어 나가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체가 무엇인가요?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 앞에는 어둠이 있을 수 없습니다. 빛 앞에는 어둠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빛 앞에는 어둠이 대항할 수 없습니다. 어느 공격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은 다툴 수 없기 때문에 빛 아니면 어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빛이 없어져야 어둠이 생기게 되고 어둠이 물러가야 빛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빛과 어둠은 함께 공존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은 빛의 자녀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이 빛이기 때문에 어둠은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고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빛의 자녀에서 벗어나 어둠의 자녀들 그 품에 안겨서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았던 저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그에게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을 판 그 사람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다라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30냥에 팔려 끌려갔지만 예수님은 공중의 악한 권세를 잡은 그들에게 굴복하셨나요? 굴하지 않으시고 그 악한 자들에게 그 있는 그 권세는 뭐라고 했나요? 너희가 이것은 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셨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둠과는 절대로 우리 예수님이 타협해 가지 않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빛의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빛이기 때문에 어둠과 함께 할 수 없다는 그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둠의 저 자녀들에게 협력하지 않으시고 악한 자들에게 온갖 고문과 그리고 협박과 그 고통을 받으면서도 어디에 끌려갔나? 저 골고다 언덕으로 끌려가셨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그 언덕 골고다에서 그 언덕에 그 악한 저 어둠의 자녀들에 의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다는 것은 무엇을 여러분 말해주고 있나요? 예수님은 어둠에 절대로 타협과 굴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을 선택할지라도 어둠의 권세에 협력하지 않았고 그들에게 협조하지 않은 것입니다. 바로 이 빛은 어둠과 공존할 수 없는 그것을 우리 빛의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도 이 빛의 자녀가 나갈 방향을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빛의 자녀의 그 모습을 십자가를 통하여 온 세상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그리고 세상에 있는 이 빛의 자녀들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삶과 어떤 행동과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 그 길을 우리 예수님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빛의 자녀가 걸어가야 하는 우리의 생활인 것입니다.
바울이 빛의 자녀들이 어떻게 생활을 해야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인데요. 빛의 자녀들은 빛의 열매를 맺어야 어둠에 있는 저 악한 그 무리들의 품성을 닮아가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은 당시 에베소 교회 저 교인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지만 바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들에게 바로 이 땅에 전 세계 모든 교회에 그 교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그로 인하여 저 악한 무리들을 항상 경계할 것은 세상의 악한 음행과 더러운 그것과 또한 탐욕이었습니다. 그것을 경계하도록 가르쳐줬는데 오늘 여러분 이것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빛의 자녀들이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세상에 눈을 돌려보면 참으로 눈을 뜨고서는 바라볼 수 없는 그런 광경과 그런 현상들, 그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전철을 하루는 타고 가는데 어린 두 학생이 허리를 껴안고 남녀가 전철에 올라섰어요. 제가 옆에서 참한 눈을 뜨고 있자니 뭐라고 해 주어야 할 것 같고 눈을 감자니 제 성격에 그만 있을 수 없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생각 같으면 그냥 따끔하게 혼을 내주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저는 그 자리를 그만 화도 나고 눈이 그냥 막 그냥 옮긴 적이 있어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교단에서 가을 총회가 있었습니다. 이 총회에서도 참으로 시끄럽습니다. 이유는 총회 건물을 매입했는데 너무나 비싸게 구입했다라는 것이죠. 잘못한 것입니다. 이 사건의 전말을 밝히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준비한 우리 총회 총대원들에 의해서 그 자료가 다 이렇게 배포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총회 건물에 대한 보고를 나와서 보고를 하는데 보고하는 사람이 참 가관이에요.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고 있었습니다. 그 경과 보고를 제가 듣는데 저런 나쁜 사람이 있을까? 저런 사람이 있을까? 저런 사람 때문에 안 되지. 저런 무리가 있으니까 안 되지.
그리고 총회 건물에 대한 이 보고를 듣는 모든 총대원들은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우라통이 치밀어오고 거수를 해서 따져보자니 총회 그 분위기가 시끄럽게 될 것 같고 참으로 저는 입이 있으나 유구무원이었습니다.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하자니 시끄러지겠고 하나가 아니고 둘이 아니고 셋이 아니고 다 얘기하자니 못했습니다. 바로 입을 다물기로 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슬픈 상황이었습니다. 너무 기가 막혔어요. 그리고 나서 총회가 어렵고 교단이 어려우니까 뭐 어떻게 하자고. 여러분, 잘못된 사람들 때문에 어려워지는 거예요. 잘 되어져 가는 총회가, 잘 되어져 가는 교단이 몇몇 사람에 의해서 어렵게 되고 힘들어져 가는 그걸 몰라요. 참으로 서글프고 안타깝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노회에 제가 가봤습니다. 노회에 가보니까 이것 또한 가관이었습니다. 도저히 눈을 뜨고 귀를 막지 않고 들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노회 공금을 노회장과 임원들이 제멋대로 지출해버리고 그리고 몇몇 사람들이 아삼육으로 짝을 지고 자기들의 추지, 자주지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몇 마디 하면은 그냥 왕따 시켜버리고 아무런 죄의식을 갖지 못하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는 저들을 볼 때에 아주 울분이 치미로 올라왔습니다. 누구 한 사람도 지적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감수하는 증경노회장이라는 그런 직분을 가지고 감수위원이 되어가지고 그것을 감수하는데 완전히 형식적이었습니다. 자기가 무슨 죄를 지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어떤 행위를 지금 지가 범하고 있는 걸 모르는 거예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처음부터 끝까지 잘 되었다라고 감수위원들이 그 감수위원 날에 바로 그 사인을 하고 넘어가는 것을 볼 때에 참으로 기가 막혔습니다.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여러분, 전철에서 봤던 그 남녀의 행태, 그들은 사회를 무질서하게 만듭니다. 바로 풍기문란에 대한 경법죄를 해당이 됩니다. 죄를 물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총회와 노회는 사법당국에 고발 조치하여 제대로 된 수사를 의뢰하고 저들에게 횡령과 배임 및 사기 아니면 유기죄 이것으로 고발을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인데, 그런데 이러한 중대한 사건을 어떻게 넘어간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넘기고 덮자는 식으로 조용히 묻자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무엇인가요? 빛의 자녀가 걷는 진정한 길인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입니다. 어둠의 권세, 어둠의 악한 무리가 모인 집단이요 잘못된 처사여 결론인 것입니다. 우리 빛의 자녀는 이렇게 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게 아닙니다. 바울이 바로 우리들에게 바로 지적해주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갈 그 방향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또 어떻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는 다행히도 돈이 항상 모자라서 다행입니다. 이 정신들을 차려야 돼요. 정신들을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삼가 두렵고 떨림 가운데 한 푼이라도 여러분 옳고 바른 곳에 쓰고 바른 곳에 여러분들이 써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욕을 먹고, 그러니 핀잔을 받고, 그러니 타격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 빛의 자녀가 어떻게 나갈 방향을 오늘 이 바울이 말씀해 주셨고 우리 주님이 보여주셨던 이 가르침대로 우리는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빛의 자녀들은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드러내야 한다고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가르침대로 빛의 자녀가 걸어가야 할 길을 걸으며 생활을 드러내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빛의 자녀답게 오늘도 빛의 자녀다운 빛의 열매를 맺으며 앞에서 예를 들은 그것과 어떤 상관에 어떤 관계의 생활을 하고 있는가를 여러분 염두에 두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행위를 드러내는 세상의 악한 자들인 어둠을 물리치는 그런 행위는 안 됩니다. 빛의 자녀들은 항상 여러분 안에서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그 빛을 드러내는 여러분 빛의 자녀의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권면한 말씀은 빛의 자녀에게 한시에 그 빛에서 벗어나지 말도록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의 자녀들이 어둠의 자녀들과 같은 행위를 드러내면 생활을 그와 같이 보일 때 하나님의 기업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빛의 자녀는 지금은 어렵습니다. 앞으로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 힘들어 그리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빛의 자녀 그 삶과 그 생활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할까요? 바로 모든 일에 착함을 드러내라고 하셨듯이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따른 의로움을 보이게 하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 의를 나타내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하도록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진실함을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바울은 빛의 자녀들에게 말합니다. 어둠의 자녀들의 그 생활을 보게 되면 묵인하지 말고 지적하고 꾸짖고 타르고 책망하면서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세상에 고발하고 사법에 고발까지도 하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여, 말씀대로 행하십시오. 그러므로 온 성도 여러분, 빛의 자녀의 길을 걸으며 불의와 타협하지 마시고 정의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약속된 기업으로 축복을 받는 그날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